솔로몬 잠언의 주제는 잠언서 기자는 참 지혜의 본질과 성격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잠언 전체의 핵심 주제일 뿐만 아니라 구약 시대의 언약 백성이 반드시 기억하고 지켜야 할 필수 사항이기도 합니다. 잠언서에서는 15번 사용되는데 성경의 다른 곳에서 자주 강조되고 있습니다. 욥기 28장, 시편 111장도 있고 경외라는 것은 노예가 주인을 무서워하듯 단순한 공포심이 아니라 사랑과 공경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존경심과 거룩한 두려움을 의미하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신앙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이며 자기 죄로 인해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는 일은 당연한 일인데요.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자신의 창조자로 자신을 연약한 피조물이며 죄인임을 인정함과 동시에 그분만을 절대적으로 섬기게 된다고 합니다. 지식의 시작은 시간적인 시작이나 기원, 근본 원리 또는 출발점 등을 의미한다고 하고요. 따라서 지식의 시작은 하나님의 모든 지식의 기원이고 원칙, 최고의 지혜자이심을 말할 뿐만 아니라 또한 참된 지혜를 추구하는 자가 시작해야 할 출발점으로 나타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참된 지식을 가진 자들은 대조적으로 어리석은 자는 지혜와 교훈을 업신여긴다고 합니다. 잠언서에서 7번, 민수기 15장 31절에 나오고요. 느헤미야 2장 19절에도 나옵니다. 어리석은이라는 단어는 이 외에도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는 잠언의 49번, 우둔하고 고집이 세기 때문에 마음이 꽉 닫고 나태하며 근시안적이므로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한다고 나옵니다. 다른 하나는 잠언에 3번 나오는데 영적 인식력이 부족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잠언 전체에도 두 종류의 인간이 대조되고 있는데 곧 하나님을 겸손히 경외하고 참된 지식을 얻는 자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거절하고 자신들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고는 거만하고 미련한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유익은 8절에서 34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본서의 첫 번째 대목, 첫 번째에서 독자의 의욕을 돋우는 부모 지혜에 있는 말씀들과 훈계를 듣고 실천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저자는 이 말씀들과 훈계가 다른 어떤 방식보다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반드시 순종해야 할 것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마라. 8절 9절에 나오죠. 여기에 아들은 솔로몬의 아들들, 즉 르호보암, 아비얌 등 이었던지 또는 비교육자인 제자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훈계는 매질을 포함하여 격한 징계와 훈련, 그리고 어머니의 가르침은 모세 오경의 율법을 가리킨다고 하는데요. 말하자면 아버지의 엄격한 훈련 교육도 필요하지만 어머니의 법도 율법처럼 존중하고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특히 잠언서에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교육이 동등시되고 있고 어머니의 교육 책임과 어머니에 대한 존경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가르침에 유익하면 그들은 아름다운 관과 목걸이, 즉 멋진 상과 영광스러운 지위를 얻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에게는 재앙이 뒤따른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저자는 누구든지 쉽게 빠져들 수 있는 유혹을 소개하면서 악인의 유혹을 피하고 멀리하는 것이 지혜자가 지내야 할 올바른 행동의 첫걸음이라는 것을 훈계하듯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유혹은 폭력에 의한 강탈보다는 게임이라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악인은 살인과 도둑질을 제안한다. 같은 또래의 제안은 젊은이에게 강한 호기심을 끈다. 첫 악인은 함께 가서 사람의 피를 흘리자고 제안하고 악인은 온갖 값진 것들을 찾아내어 집을 가득 채우자라고 말한다. 세 번째 악인은 우리와 함께 제비 뽑고 돈 자루는 하나만 두기로 하자고 합니다. 14절에 나오죠. 즉 노예물을 함께 나누자는 약속으로 젊은이들은 그들에게 가담할 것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류와 함께 다니지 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도 15절에서 19절인데요. 그들은 따라가는 것은 죄와 피 흘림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들은 영리해서 자신들을 잡기 위해 쳐놓은 그물을 교묘히 피하지만 악인들은 남의 피를 흘리려고 덫을 놓지만 어리석게도 자신들이 덫에 걸리고 맙니다. 이것은 지혜를 전혀 얻지 못한 악인들의 어리석음을 부각시키고 있는데 불의한 재물을 탐내는 악인들은 물질의 눈이 어두워 자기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깨닫거나 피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덫에 걸려 멸망에 이르고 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부정한 이익과 물질에 대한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빚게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 악의 뿌리가 되고 도둑질은 돈을 훔치는 도둑은 생명을 빼앗는다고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